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십이월 이십오일 주님 성탄 대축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한처음에 말씀이 계셨다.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는데 말씀은 하느님이셨다. 그분께서는 한처음에 하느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고 그분 없이 생겨난 것은 하나도 없다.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고 있지만 어둠은 그를 깨닫지 못하였다. 하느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요한이었다. 그는 증언하러 왔다. 빛을 증언하여 자기를 통해 모든 사람이 믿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 사람은 빛이 아니었다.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 빛이 세상에 왔다. 그분께서 세상에 계셨고 세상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분께서 당신 땅에 오셨지만 그분의 백성은 그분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분께서는 당신을 받아들이는 이들, 당신의 이름을 믿는 모든 이에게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주셨다. 이들은 혈통이나 유교이나 남자의 욕망에서 난 것이 아니라 하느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다. 은총과 진리가 충만하신 아버지의 외아드님으로서 지니신 영광을 보았다. 요한은 그분을 증언하여 외쳤다. 그분은 내가 이렇게 말한 분이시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내가 나기 전부터 계셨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이시다. 그분의 충만함에서 우리 모두 은총의 은총을 받았다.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주어졌지만 은총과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왔다. 아무도 하느님을 본 적이 없다. 아버지와 가장 가까우신 외아드님, 하느님이신 그분께서 알려주셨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참빛이 높은 곳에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성탄이 되면 사람들은 기뻐합니다. 거리에는 성탄을 장식하는 화려한 불빛이 넘쳐나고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의 성탄을 축하합니다 라는 인사로 기쁨을 나눕니다. 저에게는 성탄에 대한 잊히지 않는 기억이 하나 있습니다. 모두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성대한 미사를 봉헌하고는 성전을 빠져나간 뒤 한 선배 신학생이 제 손을 끌고 아기 예수님이 누워 계신 구유로 저를 데려갔습니다. 사람들이 빠져나간 성당은 한없이 고요했는데 그 고요함 가운데 선배 신학생이 말했습니다. 성탄을 축하하던 사람들이 아기 예수님만 두고 떠난 것 같아. 축하 인사를 건네며 기뻐하지만 정작 아기 예수님 곁에 머무르는 사람은 없잖아. 우리라도 아기 예수님 곁에 있어드리자. 선배의 말을 듣고 생각해보니 정말 미사 중에는 축하와 기쁨이 넘쳐나지만 미사 후에는 아기 예수님 홀로 성전에 덩그러니 남겨진 풍경이 고요하다 못해 쓸쓸함마저 느껴져 예수님께 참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오늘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빛이 세상에 왔습니다. 참빛이 세상에 왔다는 사실에만 기뻐하기보다 그 빛이 우리와 함께 하기를 바란다는 것을 먼저 기억했으면 합니다. 가족과 이웃과 함께 성탄의 기쁨을 나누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아기 예수님과 성탄의 기쁨을 나누며 그 곁에 머무른다면 성탄의 의미가 더 새롭게 다가올 것입니다. 이번 성탄 축제 동안은 아기 예수님 곁에 자주 머무르며 성모님과 성요셉 그리고 아기 예수님과 함께 성탄의 특별한 기쁨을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추운 겨울 아기 예수님 곁에 따뜻한 담요가 되어드립시다. 대전교구 이승현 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